안녕하세요. 해뜬티비입니다. 오늘은 부천옥길지구에서도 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된 제이드카운티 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 제이드 카운티의 특징은 일 단지와 이 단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지 앞에 보들초와 옥길중이 위치한 초품아 단지로도 유명합니다. 일 단지는 삼십팔 평 단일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신휴플러스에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육백십육 세대로 시공하였고, 이 단지는 제일풍경채에서 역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백칠십사 세대로 시공하였으며 이십구 평, 삼십 평, 삼십삼 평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단지 합쳐 총 천백구십 세대의 대단지로서 옥길 호반베르디움 다음으로 세대수가 많은 대단지에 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진 점이 호반베르디움과 닮은 꼴입니다. 단지 앞으로는 학교와 놀이터가 있는 학세권에 주변에 근린공원을 끼고 있는 숲세권에 부천 최대 도서관인 부천시립 별빛마루 도서관이 위치해 있어 아이들의 학습 환경으로 최고의 위치이며, 부천 소사경찰서가 올 팔월 말 옥길지구로 이전함으로써 이 일대 치안뿐만 아니라 학습 환경 그리고 주거 환경도 최고의 입지인 것 같습니다. 단지 옆으로는 학원가, 상가, 영화관 및 지식산업센터가 있어 이용하기 편리하며 아이들이 많고 아이들 소리가 많이 들리는 거주지로 매력 넘치는 곳인 제이드 카운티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부천시 양지로 이백삼십사 다시 구 십 번지 일 원이며 이천십칠 년 십일월 준공된 오 년차 아파트이며 용적률은 일 단지가 이백이십구 퍼센트, 이 단지가 이백구 퍼센트이며 건폐율은 일, 이 단지 십사 퍼센트로 단지 내 동간거리가 넓고 이쁘며 조용한 환경이 자랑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단지가 일 점 오육 대, 이 단지가 일 점 삼일 대이며 열병합, 지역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호재로는 부천 개수범박 일루미스테이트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입주가 예정돼 있어 일루미스테이트와 옥길지구의 대단지 주거타운을 형성할 것으로 보이고, 삼 기 신도시 예정지인 광명시흥 삼 기 신도시와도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 위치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단지 주변 로터리 상가 쪽으로 신구로선과 제이 경인선이 들어올 예정이어서 향후 더블 역세권의 프리미엄을 누리게 될 제이드 카운티의 미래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세는 일 단지가 팔억 구천에서 십삼억까지 형성돼 있으며 최근 팔월 실거래가가 팔억 사천오백에 거래된 바 있으며 이 단지는 육억 오천에서 구억 이천까지 형성돼 있으며 구월 중순 최근 실거래가가 육억 칠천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천옥길지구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제이드 카운티에서의 임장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